안녕하세요. 이재국의 와일드피치입니다. 이번 주인공은 한화 이글스 미래의 안방마님 허인서 선수입니다. 순천효천고 시절에 앳된 얼굴의 허인서 선수와 지금의 모습을 한번 비교해 보시고 당시 평가 자료를 한번 지켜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허인서가 걷어낸 타구는 좌중간 코스 멀리 뻗어갑니다. 담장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네.
낮게 공 막아놨습니다.
3루.
그리고 3루 3루 아웃입니다.
아하. 지금 허인서 포수의 강견이 다시 한번 또 빛을 발하는 순간인데요.
네.
포수로서는 더 이상 뭐 토를 달 수 없는 고교 무대 최고의 포수인데.
안녕하세요. 순천효천고 포수 3학년 허인서입니다.
고교 최고 포수 순천효천고 포수 허인서에게 따라붙는 말입니다. 1학년 때부터 투수 공을 받아 2루에 전달하는 팝타임이 1.9초대를 찍었을 정도로 고교 무대에서는 압도적 수준의 어깨를 자랑합니다. 앉아서의 대명사 조인성을 연상시킬 정도인데요. 고3병에 걸리면서 타격 성적이 떨어졌지만 원래 타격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던 대형 포수급입니다.
탑티어 촬영 온다고 했을 때 약간 예상했어요? 아니면 예상하지 못했어요?
예상은 못했어요. 원래 그냥 인터뷰 오면은 그냥 하는데 원래 좀 많이 떨렸던 것 같아요. 일단 강한 어깨와 좋은 framing으로 투수를 잘 이끌어가고 투수를 잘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허인서의 장점은 일단 유연성이거든요. 몸이 되게 유연하고 등치에 비해서 공 빼서 던지는 거, 스텝을 했을 때 그 밸런스, 그런 게 가장 좋습니다. 배팅을 칠 때도 이게 몸의 유연성이 좋다 보니까 이 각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컨택 능력이 되게 좋은 것 같고, 거기에 이제 파워까지 좀 있다 보니까.
제가 보는 관점에서 인생의 가장 큰 장점은 뭐 기술적인 면도 있는데 저는 이제 그 멘탈이라고 보거든요. 그 멘탈이 이제 보통 고등학교 정도의 수준이면 심리적인 게 연습 때하고 이제 정식 시합 때하고 이게 다른데 연습 때나 시합 때나 이 똑같은 것 같아요. 그 평정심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봅니다.
포수가 필요한 팀은 2차 1라운드에서 허인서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도루 잡을 때 그 기분이랑 제가 리드를 잘해서 타자를 잘 막았을 때 그때 느낌이 다른 야수들과 좀 다른 것 같아요. 저 양의지 선수요. 방망이 칠 때 무심하게 치면서 멀리 칠 수 있는 능력이 좀 멋있는 것 같아요. 팀을 위해 희생하고 대한민국에서 간판이 되는 포수가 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잘 해왔으니까 근데 앞으로 이제 뭐 프로팀 어디를 갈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자기 영역이라고 보거든요. 자기가 이제 얼마만큼 하냐에 따라서 이제 더 좋은 곳으로 갈 수 있을 것이고 더 열심히 해서 우리나라의 최고의 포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인서야, 너는 이제 KBO 최고의 포수가 되었구나. 연봉 5억을 받는다고 벌써부터 거만해지지 말고 앞으로 더 많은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시간에 더 노력을 하자. 인서야, 화이팅!